안녕하세요. 세력캐스터 백기사입니다. 오늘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요, 아주 중요한 기회를 얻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최근 제가 아이티센 글로벌에 대해서 분석한 핵심 투자 포인트를 공유할 건데요. 이걸 잘 이해하신다면 지금 당장 타점 문자 신청이 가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이티센 글로벌은 최근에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해드렸어요. 벌써 2주 전인데요. 3분기 사상 최대 실적 상승 기폭제 직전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상승 전에 타점을 맞춰낸 만큼 앞으로의 타점도 맞춰낼 수 있겠죠. 한번 집중해 보세요. 요즘 시장 분위기 보셨죠, 여러분? 수많은 종목이 우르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데요. 근데 그런 시장 속에서 저점을 맞추고 이렇게 제대로 된 반등의 타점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 있다면요, 지금 그 종목 아이티센글로벌 가능성 높습니다. 아이티센 글로벌은 최근 2025년 3분기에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645억을 기록했어요. 전년 대비 510% 증가한 놀라운 실적이죠. 이 회사는 단순한 IT, SI 기업이 아니라요, 금거래 플랫폼, 디지털 자산, 클라우드 AI 사업까지 아우르는 종합 디지털 기업이에요. 특히 24년 매출액이 약 4.96조 원, 영업이익이 586억. 이 역시 사상 최대 실적이었죠. 즉 과거 단순하게 IT 서비스 회사였다면요, 지금은 금과 디지털 자산, AI 클라우드라는 복합 사업 포트폴리오를 가진 성장 기업으로 체질이 아예 바뀌고 있어요. 이런 펀더멘털 변화는 주가의 저점 탈출과 중장기 성장 기대라는 매우 중요한 조건을 만들고 있죠. 금가 상승을 말씀드리고 디지털 자산 기대감을 말씀드려볼게요. 최근 금값 오르면서요, 아이티센 글로벌이 속한 금거래 플랫폼 사업 쪽이 시장에 주목을 받고 있어요. 여기에 더해서 디지털 자산, 그리고 가상자산 시장의 부각, 그리고 웹3, 디지털 자산 관련 규제 완화 기대감이 이 회사의 또 다른 성장축이에요. 증권사 분석에서도 이 금과 가상자산 두 날개, 이 구조를 높게 평가하면서요, 4분기에 메가톤급, 중요합니다. 메가톤급 영업이익 기대감이 있다는 리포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집중해보세요. 즉 단순하게 실적 호조를 넘어서요, 외부 환경과 시장 트렌드가 맞물리면서 주가에 큰 변동성의 불씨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 종목은요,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이 너무 잘 나왔어요. 제가 방송에서 분석해드렸던 이유는 그 추세가 너무 좋아서 지금 사보자 라고 했던 거예요. 반등 오늘 21% 하고 있죠. 너무나 잘 나왔습니다.
주가가 단기간에 상승하고 있어요. 시장에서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부터가 중요하죠. 상승을 이어갈지 아니면 다시 눌릴지. 그래서 지금이 바로 타점을 잡아야 할 시점입니다. 여러분, 만약 이 흐름 놓친다면 어떨까요? 예, 저와 함께 매수하셨던 분들은 자, 지금도 타점 신청해야 됩니다. 왜냐? 변동성이 커지는 이러한 장세가 시작되었기 때문이에요. 상승 흐름 제대로 올라타지 못하면 이익을 놓치는 건 물론이고요. 반대로 시장 분위기가 바뀌어가면 급락으로 손실이 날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 타이밍 놓치고 싶지 않다면 타점 문자 신청이 정말 의미가 있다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타점 문자 신청을 통해서 어떤 도움을 받게 되시는지, 그리고 핵심 투자 포인트가 무엇인지 바로 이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려 볼게요. 여러분,
파티가 열립니다. 수익률 파티요. 80% 수익과 불만이 가득한 구독자 이야기를 기대해주세요. 파티에 가고 싶으시죠? 파티에는 맛있는 음식, 즐거운 이벤트들이 있어요. 파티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파티가 어디에서 열리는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언제쯤 열리는지 알아야 하죠. 이건 제가 방송을 통해 알려드릴 수 있어요. 어느 종목이 앞으로 크게 상승할 거고 언제쯤 매수해야 하는지 방송해드리니까요. 파티의 특성이 뭘까요? 자, 어디서 언제쯤 열리는 건 알아. 그런데 이 파티가 언제는 좀 빨리 열리고 언제는 좀 한참 뒤에 열려요. 그럼 뭐가 필요합니까? 파티장 문 앞에서 주구장창 파티장 문이 열리는 걸 바라보고 있는 사람이 필요하죠. 그런데 그 사람이요, 파티장 문이 열리는 걸 보면서 유튜브 방송으로요, 파티장 문 열린다고 고래고래 방송을 하는데요. 여러분이 안 들어요. 여러분이 관심을 딴 데 두고 있는데 그게 들릴까요? 안 들립니다. 그래서 타점 문자 신청 미리 해두어야 한다는 거예요. 타점 신청 미리 해두면 파티장 문 열릴 때 세력캐스터가 문자 보내줘. 문자 받으면 방송으로 내용 확인도 해. 매수 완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문자 타점 없이 스스로의 힘으로 파티장에 들어왔다고 해보자. 파티장에서 불기둥이 올라오고요. 너도 나도 수익을 즐기면서 신나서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이때에도요, 세력캐스터가 파티장에 폭탄 떨어진다고 고래고래 방송을 해. 이때 이 방송 들립니까? 파티장 소음이 너무 심해서 안 들립니다. 이때 미리미리 세력캐스터의 번호를 저장하고요. 타점을 신청해 놓은 분들은요, 세력캐스터의 연락을 받고 세력의 매도 폭탄 떨어지기 전에 파티장에서 나옵니다. 뭐 들고요? 수익금 들고 나옵니다. 010-7730-8354, 여러분의 수익을 위한 가장 중요한 번호가 될 거예요. 예시도 보여드릴 수 있어요. 세력캐스터 방송을 통해서 하이젠 R&M을 알게 되고요. 타점 신청을 해서 매수하신 분들,
매수가는 유튜브 방송으로 남아있는데, 자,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요, 39,150원에 양봉이 나온 날 라고 방송해드리면서 69,200원에
매수했어요. 장대 매도합니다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유튜브 방송으로도 이렇게 남아있어요. 80% 수익이었습니다. 그런데 불만이 많았어요.
가장 큰 장대 양봉이 나왔고요.
내일도 오를 것 같은데 와, 왜 파냐고 하는 거였죠.
그 다음 어떻게 됐습니까?
보이시죠? 그날 이후로 저는 구독자분들의 감사 연락을 수도 없이 받았습니다. 너무나 고맙다고요. 최고점 매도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세력캐스터와
함께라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종목 미리 알고 싶지 않으세요? 미리 들어가서 수익 즐기다가 세력캐스터 연락받고 그래? 오늘 팔아? 좋아. 아, 수익 많이 났네. 이렇게 주식하고 싶지 않으세요? 아등바등 아, 잘못 물렸네. 아, 손절해야 되나? 조금 기다리면 오르지 않을까? 아, 계속 이렇게 주식 하실 건가요? 현명한 여러분들은 결코 주식으로 인해 불안한 삶을 선택하지 않으실 거라 생각해요. 이 영상 여기까지 보시는 분들은 분명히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고요. 수익에 대한 열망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이 열망과 노력을 수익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하나 하면 됩니다. 세력캐스터에 타점을 신청하세요. 010-7730-8354 이 번호를 세력캐스터로 저장하시고요. 파티 타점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는 분들에게 여러분들의 열망과 노력을 수익으로 바꿀 수 있는 초대장을 드립니다. 그 순간은 바로 지금이에요.
이 종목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리고 금값 때문에 진짜 오를지, 디지털 자산 사업은 믿을만한지 이런 질문들이 많더라고요. 이런 관심이 몰릴수록요, 시장의 심리와 수급이 형성되기가 쉽죠. 즉 사람들의 기대감이 곧 주가 움직임의 불씨가 될 수 있습니다. 세력캐스터가 이 시점에서 자, 여러분들이 매도, 매수 타점을 잡아준다면 여러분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흐름 이어진다면요, 제 분석 기준, 즉 실적과 금, 가상자산, 그리고 시장의 심리로 본다면 목표가를 38,000원 정도의 염두를 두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 리포트를 참고했고요. 시장의 기대치 반영해서 valuation을 종합한 숫자입니다. 목표가 산정의 근거는, 핵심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금값 및 가상자산 사업 부분의 성장률 가정을 했고요. 잘 보세요. 기존의 TI, IT, SI 사업과 밸런스, 회복, 실적의 안정성을 참고했습니다. 시장에서의 기대감을 반영하였고요. 반영할 때 PER, valuation upside를 염두에 두었습니다. 예를 들어 금값이 오르고요. 디지털 자산 플랫폼 거래량이 늘어나면요. 이는 단순하게 기술주 모멘텀이 아니라 실질 매출과 이익의 증가로 연결이 됩니다. 이건 마치 불씨에 기름을 붓는 것처럼 주가가 튀어오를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흐름 영원하지는 않겠죠. 금값이 다시 내려가거나 디지털 자산 쪽 시장이 위축된다면 반대로 추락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대응하실 건가요? 지금 타점 문자 신청해서 움직이시겠어요? 아니면 그냥 아, 오르니까 기다려보자 기다리시겠어요? 자, 지금 이 타이밍은 한 번뿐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시장에서 이 종목을 향한 기대가 이미 폭발하고 있고요. 수급도 몰리고 있어요. 만약 여러분이 지금 타점을 놓치면요, 이익, 자, 이익을 얻을 기회를 놓칠 수 있고요. 반대로 시장이 조금이라도 흔들리면 손실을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당장 오늘 그리고 내일 나올 수 있는 주가 변동성에 대비해야 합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세력캐스터에게 타점 문자를 보내는 거예요. 자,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IT센 적어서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여러분, 저도 주식 거래하면서 물려본, 고생해본 경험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원칙을 지키는 매매가 이루어지면서 해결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세력캐스터와 함께 한다면 수익 나는 계좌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지금 타점 문자 신청하세요. 자, 지금 아이티센 글로벌은 펀더멘탈과 함께 외부 모멘텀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장의 심리가 받쳐주고 있어요. 모두 맞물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상승, 20%의 상승은 그렇게 나온 거죠. 이런 흐름 나올 때 주가 변동성은 단순하게 우연이 아니라 당연한 결과가 됩니다. 여러분이 이 흐름 속에서 움직이고 싶다면 타점 문자 신청, 지금이 가장 유효한 타이밍입니다. 자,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궁금하거나 고민되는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세력캐스터 백기사의 타점이 필요한 시점이에요. 여러분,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노력이란 걸 절대 아끼지 않는 분일 겁니다. 그리고 그 노력의 결과가 여러분에게 아주 중요한 기회를 마주하게 만든 거예요. 왜 기회일까요? 왜 기회인지 지금부터 핵심 설명드릴 건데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메가트렌드를 잡아라. 혼란스러운 시장 속에서도요, 조용히 움직임을 시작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움직임 뒤에는 메가트렌드가 있죠. 여러분들, 최근 메가트렌드인 반도체와 로봇의 사이클을 다 최저점에서 맞춰낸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보는 다음 트렌드 뭘지 궁금하시겠죠? 그 사람이 또 어떤 트렌드를 예상하고 있는지 여러분께 필요하지 않을까요? 맞아요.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그 메가트렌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영상 보시고요. 제 연락처로요. 메가트렌드라고 문자 남기시면 돼요. 물론 굉장히 특별한 선물이기 때문에요. 댓글로 메가트렌드라고 남기신 걸 인증하신 분들만 문자 보내드릴게요. 그냥 문자만 메가트렌드 보내시는 게 아니라 구독 누르고 댓글로 메가트렌드 남기신 분들은 제가 다음 메가트렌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세력캐스터 토르는 정말 메가트렌드를 맞춰냈나요? 검증을 해볼게요.
이러한 거래량들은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 나 갈 테니까 좀.
네, 들으셨죠? 제대로 알았다면 놓치지 않았을 겁니다. 주가가 28,000원이에요. 주가가 상승할 때 수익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드렸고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맞아요. 주가가 초급등해서 147% 폭등해버렸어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휴림 로봇은 잭팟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심지어 이 영상 조회수가요, 단 35회예요. 진정한 대박주는 아무도 모르니까요. 조회수도 안 나옵니다. 관심도 없습니다. 왜 이게 간다고? 이게 무슨 주식인데? 하면서. 하지만 저는 이 영상 1분 30초에서 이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크게 갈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핵심 한번 볼게요.
3,000원대까지 많이 올라왔지만 이 하락은 길었고 이 상승은 아직 짧습니다. 즉 이 상승의 연속성은 계속 이어질 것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럼 어디까지
자, 들으셨네요. 모든 게 터지기 전부터 여러분에게 기회라는 사실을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놓치지 않으시도록 저는 말씀을 드렸어요. 3,000원이던 주식이 여기에서 뜬해버렸습니다. 자, 메가 트렌드입니다. 어쩌면 지금도 그 기회를 저는 계속 여러분에게 두드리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기회를 제대로 잡아내는 건 여러분의 몫이에요. 여러분이 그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어떻게? 지금 영상 댓글 남기세요. 메가 트렌드라고요. 메가 트렌드라고 댓글 남기시면서 제 연락처 7730-8354 보이시죠? 여기로 메가 트렌드라고 문자 신청하면 됩니다. 댓글 남기신 거 인증하시며 댓글 사진 저한테 보내시고 메가 트렌드라고 남기신 분들에게만 다음 메가트렌드의 종목을 공개할게요. 어쩌면 말이죠. 제가 방송으로 이미 알려드리고 있을지도 모르는데요. 맞아요. 눈치채신 분들은 이미 어떤 종목인지 아실 겁니다. 맞죠? 허나 방송에서 알려드리지 않은 메가트렌드 종목 존재합니다. 문자 남기면 알려드릴게요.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은 여러분에게 둘도 없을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메가트렌드를 잡으세요. 어디서 어떤 종목의 기회인지 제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그 기회 잡으시면 됩니다. 노력에 대한 결과를 맞이하세요. 댓글로 메가트렌드, 문자로 메가트렌드. 다음 메가트렌드는 어쩌면 여러분에게 황금 같은 시기를 선사할지도 몰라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